안녕하세요. 부동산 멘토링의 이춘란입니다. 아, 강남의 재건축 아파트들이 지금 어, 좀 힘든 상황입니다. 어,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와 또 어, 추가적으로 안전진단이 강화됐고요. 그리고 더 거기에다가 임대사업자들의 혜택이 축소되면서 강남 아파트를 매수하거나 어, 매도하려는 거에서 차질이 많이 생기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어, 항상 강남의 아파트나 서울 전체의 아파트를 말할 때 가장 헤드라인에 나오는 것이 은마 아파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은마 아파트를 최근에 거론을 할 때, 이야기를 할 때 어, 폭락, 대폭락 이런 이야기를 많이 쓰고 있는데요. 그리고 작년 십팔 년 일월을 기준으로 했을 때 올라갔던 가격을 다 토해냈다, 이런 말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과연 은마 아파트의 폭락이 앞으로 계속 지속될 것인가, 아니면 어, 그리고 이 지속되는 과중에서도 그러면 계속 더 떨어지면 어느 가격까지 떨어질 것인가, 과연 은마 아파트가 그 정도 떨어질 수 있을 것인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검토를 해보고자 합니다. 사실상 재건축 진행 단계 중에서는 아주 초기 단계라고 할 수 있고, 늘 그 재건축 아파트 단지 중에서 이슈화가 됐던 아파트이기 때문에 한번 전체적인 거를 다뤄보는 것도 어, 좋은 것 같아서 준비했습니다. 오늘 제목은 폭락하는 은마아파트, 어느 기준으로의 폭락인가입니다. 제가 오늘 아침 뉴스를 캡처를 해봐왔습니다. 캡처를 했더니 내용들이 어떤 내용이냐면, 매수 심리 얼어붙은 서울 아파트 거래량 급감, 강남 대치동 은마 아파트가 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떨어졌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억 덜 받더라도 얼른 팔자, 줄이는 아파트 급매물. 지난해 구월 매매가 이십억 원을 찍었던 강남구 대치동 은마아파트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가 십일월 십팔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하락하더니 지금 십칠억의 급매물이 실거래됐다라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로 쭉 내려보면 지금 아파트에 대한 정보를 쭉 보면 은마 아파트가 가장 헤드라인 첫 줄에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과연 은마 아파트가 이렇게 논란의 가운데에 서 있는 이유가 무엇이며, 그리고 과연 이 논란의, 논란의 한가운데 있으며 투자 가치가 없는 건지, 투자 가치가 없어서 지금 대폭락을 하고 있는 것인지 한번 검토해 보는 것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대치동의 은마 아파트는 사천사백이십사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 칠십구 년에 입주, 입주를 했기 때문에 상당히 오랜 기간 재건축을 기다리고 있는 단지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건축 단계로 봤을 때는 지금 구역 지정도 제대로 되지 않은, 지금 추진위원회가 조합 설립을 위해서 추진위원회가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재건축 단계 중에서도 아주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앞으로 미래가치가 크다고 보고는 있지만 진행 단계 단계마다 지금 서울시하고의 불협화음, 또, 어, 다, 조합, 아, 추진위원회 내부에 또 여러 가지 갈등들이 표출이 되면서 진행이 더뎌지고 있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지금 매매가는 이제 호가를 말씀드리는 건데요. 십오억 오천에서 십칠억 사천을 지금 구성, 어, 보여지고 있습니다. 과연 은마 아파트가 그러면 언제부터 이렇게 가격이 올랐고, 그리고 이 가격이 지금 나오는 호가들이 폭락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나오고 있는데 폭락의 수준인지도 궁금합니다. 은마 아파트의 위치를 보면, 어, 십칠 년도에 청실 아파트가 이제 재건축이 돼서 입주한 래미안 대치팰리스 아파트 단지가 있고요. 주변에 이제, 어, 그 평형이 조금 큰 동부 같은 것들이 위치해 있고, 또 미도 아파트가 어, 남쪽으로 위치해 있고요. 대치동에서 가장 대표적인 아파트를 뽑자면 은마, 미도, 그리고 성경과 우성으로 들 수 있고, 이 전체 블록이 사실은 대단지의 그 누구나 들어가고 싶은 아파트 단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무슨, 물론 도곡 렉슬 아파트도 재건축이 돼서 지금 많은 그 아파트 가격을 향방을 볼 때, 어, 살펴보는 아파트, 대표적인 아파트 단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는 개포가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더 이제 삼성역이 가깝기 때문에 삼성역 지비씨 개발과 더불어 대치동은 더 좋아질 거라고 많이 예측을 하고 있어서 이 은마 아파트라는 입지적인 위치는, 어, 누구나 들어가고 싶어하고 가격이 조금 떨어지면 내가, 어, 매수할 생각을 갖고 있다라는 그런 의미도 포함되고 있습니다. 그럼 은마 아파트의 가치가 과연 이렇게 계속 떨어질 것인가? 아, 이 지금 현재 이억, 삼억씩, 일억씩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 정상적인가? 그러면 더 떨어질 것인가? 어, 우리가 이제 한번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은마 아파트의 지금 현재 가격의 호가가 십칠억에서 십사억 팔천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가격대는 물론 가-, 한 단지 내에서 지금 뭐 사천 세대가 넘는 세대 중에서 내부 수리를 얼마나 했느냐, 그리고 또 층이 몇 층이냐, 이런 부분도 많이 좌우를 할 것 같습니다. 또한, 어, 대치역에서 얼마나 먼 위치를 차지하고 있느냐, 이런 부분도, 어, 검토할 대상이고요. 보통 호가라는 것이, 어, 최고가와 최저가가 일억에서 이억 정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어, 실제적으로 실거래가 된 가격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년 전 실거래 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평균 가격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십육 년 이월 같은 경우에는 구억 오천구백육십구만 원이었고요. 우리가 일 년을 한번 더 거슬러 가면 아, 일 년 동안 십일억 구백사십사만 원, 약 일억 원가량, 일억 이상가량이 오른 상태고요. 그다음에 십팔 년 일월에 가면 가격이 십오억으로 어, 결론적으로 말하면 지금 현재 어, 일 년 동안에, 일 년 동안에 약 사억 원가량이 상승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억 원가량 상승이 된 상태에서 십팔 년 일월에서 지금 십구 년 일월까지 올라왔는데요. 십오억 칠천이었던 가격이 지금 현재 십칠억에서 십사억 팔천까지 갔으니까 십사억 팔천 사이라고 보면 지금 현재 이 물러난 가격이, 결국에는 물러난 가격이 지금 이 정도까지는 왔다고 봐야 되는 거고요. 과연 이 가격이 더 떨어질 거냐라는 문제죠. 제가 지도를 보면서 아까 대치동에 있는 주변에 있는 아파트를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아파트 가격을 다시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대치동에서 거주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평형마다 거주하는 선호도가 좀 다른데요. 지금 한 은마 아파트 같은 경우는 삼십 평과 삼십사 평형이기 때문에 똑같이 재건축을 진행한다고 하더라도 미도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대형 평형이 마-, 많아서 투자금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진입하기 굉장히 어려운 아파트 중에 하나고, 어, 대치 팰리스 같은 경우는 현재 지금 이제 재건축이 진행돼서 십칠 년에 입주를 한 아파트이기 때문에 만약에 은마나 미도나 우성이나 선경이, 어, 재건축이 완성이 된다면, 어, 지금 대치 팰리스가 유일한 비교할 수 있는 아파트 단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치 팰리스의 아파트 경우 같은 경우에 지금 가격이 이십사억 오천에서 삼십일억 정도 지금 형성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은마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어, 재건축 중에서도 거의 투자 투자 아파트 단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실거주 비율이 약 십 퍼센트가량밖에 안 되기 때문에 대부분 세입자이고, 그리고 이것을 투자하고 기다리고 있다고 표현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은마 아파트는 재건축 진행 단계에서는 아주 초기 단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선경이나 우성이나 아직 어렵고요. 어, 미도 같은 경우에는 구역 지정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은마 아파트가 이런 입지, 입지를 가지고, 어, 앞으로 가격이 더 폭락할 것이냐에 대한 질문은, 어, 저도 의문을 갖게 되는데요. 어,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은마 아파트를 기다리고 대기 수요가 있다는 것은 지금 은마 아파트가 떨어지고 있는데, 어, 가격을, 어, 매수를 못하고 있고 있는 상황이 계속 될 거냐라는 질문에서는 전 그렇지 않다고 파악하고 있습니다. 지금 은마 아파트는 가격이 좀 내려가면 다시 진입하려고 하는 대기 수요가 굉장히 많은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입지적인 부분에서 봤을 때 우리가 그 삼성동의 개발과 더불어 이 라인이, 라인이 지금 학원가의 라인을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대, 어, 개포동에 투자를 하거나 개포동에서 수익을 보신 분들이 다시 은마아파트로, 은마아파트나 대치동으로 투자하려고 하, 준비하고 계신 분들도 제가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은마아파트가 지금 가격이 떨어지는 이유는 단 한 가지, 재건축의 진행이 늦어지고 있다라는 그 부분이고요. 그리고 입지적인 면에서는 대기 수요가 항상 있기 때문에 은마아파트는 만약에 구역 지정이 되거나 조합 설립이 된다는 준비가 되고 있다면 가격이 폭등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최근에 들어온 분들은, 어, 최근에 매수를 하신 분들은 보유하고 기다리는 시간이 조금 필요할 것 같고요. 은마아파트를 내가 재건축을 매수하려고 기다리시는 분들은 적정선, 어, 내가 기준으로 삼았던 가격까지 내려온다면 그 가격에 매입을 하시는 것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은마아파트는 입지면에서는 지금 개포동이 어, 일 단지와 사 단지가 대형 단지로서 나중에 추후에 가격 상승도 더 많이 될 걸로 저희가 예상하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은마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초역세권의 대단지로 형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학원가와 삼성역 개발과 여러 가지들이 뭉쳐있는 그야말로 대장주이기 때문에 지금의 시간에 이 은마아파트의 가격 상황을 잘 파악하고 어, 매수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은마아파트 떨어져서 속 시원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은마아파트는 그렇게 만만히 떨어질 그럴 아파트 단지는 아닙니다. 그리고 호, 지금 이제 재건축 진행 상황이 조금이라도 진전이 있다면 곧바로 지금 떨어졌던 호가로서 떨어졌던 사억, 오억은 급하게 올라갈 수 있는 단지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은마아파트에 대해서 정리를 하자면 은마아파트는 평형, 평형별로 봤을 때, 어, 재건축 투자하고 싶은 분들이 들어오고 싶, 들어, 편하게 들어올 수 있는 그야말로 대형 평형이 적어서 투자 금액이 그나마 강남에선 적은 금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유일한 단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가격이 어느 선, 어느 정도 보합선 혹은 어, 낙폭이 보여진다면 매수하고 싶은 분들은 곧바로 줄을 지어서 들어올 수 있는 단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재건축 진행 단계에서 지금 구역 지정이라든가 조합 설립이라든가 이런 움직임이 순조롭게 진행된다면 지금까지 내려갔던 낙폭 사억, 뭐 삼억 이 정도의 낙폭은 한순간에 회복할 수 있는 어, 가치가 높은 아파트 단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아파트 투자는 특히 재건축 투자는 장기적인 안목을 갖고 투자를 하셔야 덜 힘듭니다. 어, 이 지금 은마아파트가 시간을 끌고 있으면 있을수록 사실상 이 입지면에서는 어, 추후에 가치를 더 발휘할 수 있는 그런 단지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 더 장기적인 안목을 갖고 보유하시는 것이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시청자분들께서 판단은 각자의 몫이겠습니다만은 제가 보는 대치동의 입지는 아주 매우 좋다. 아, 별점 다섯 개를 드릴 수 있는 그런 지역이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어, 오비스트의 이춘란 본부장이었습니다.